안녕하세요. 누리다육입니다. 저는 오늘 오전에 라이브 방송을 하고요. 지금은 좋은 다육으로 건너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께서 알다시피 좋은 다육이 정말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우리 좋은 사장님이 포장도 요즘은 잘 하시고요. 그리고 다육이도 포장도 이제는 잘 하시고 고객님들하고 응대하는 것도 아주 좋아지셔가지고요. 우리 고객님들께서 많이 좋아 주셨습니다. 정말 많이 기다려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 또한 요즘에 라이브 방송을 제가 생존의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호응을 해주다 보니까 정말 재미있더라고요. 그리고요, 매일매일 하루하루씩 구독자 여러분들이 늘어나는 걸 보니까 막 희열을 느껴요. 제가 많이 파는 것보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한 분 한 분 늘을 때가 더 스릴 있고 재밌습니다. 이게 이제 꼭 돈을 벌기보다는 제가 얼만큼 또 성장하는가에 목적을 두다 보니까 이 생활 또한 재밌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또 누리가 토요일 저녁에 원래 라이브 방송이 아니고 영상을 찍어 올리는데요. 내일 저녁 8시에 진짜 다육이도 완전히 완전히 거저드리고요. 그리고 화분도 저렴이 드릴 테니까 내일 저녁 7시 반에, 토요일 저녁 7시 반에 구독, 좋아요 꼭 누르시고 많이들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7월 5일 우리 좋은 다육에서 준비한 다육이를 소개하기 전에요. 우리 좋은 다육 사장님이 주시는 선물 있잖아요. 우리는 선물을 기다리잖아요. 자, 뽑기부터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사장님 이쪽으로 주세요. 화면이 이쪽에 잡혀가지고 이쪽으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우리 좋은 사장님께서 준비한 요렇게 선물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준비되어 있죠. 자, 요렇게 뽑기가 들어갔습니다. 뽑기, 뽑기, 뽑아라. 얍! 자, 요렇게 한번 펴볼게요. 윤행복님. 자, 윤행복님께서는, 뒷번호가 5163, 5163 윤행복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요렇게 딱 하나 꽂아드리고요. 요렇게. 그리고, 자, 두 번째는 최영수님. 최영수님은, 9931. 자, 9931의 끝번호가 있는 분, 최영수님, 핑클루비, 아유, 군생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마지막 한 분. 자, 마지막 한 분은 어떤 것일까요?
자, 여기는 경아님. 자, 경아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경아님. 자, 뒷번호가 9914 경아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이렇게 세 분, 자, 세 분이 축하드리고요. 선생님, 오늘의 이뱅은 또 뭐 있을까요? 오늘 이번 주에는 어떤 것일까요? 한번 볼까요? 이뱅 상품 한번 보러 갑시다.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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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요? 아, 이렇게. 자, 이번에 이뱅 상품은 한 분, 두 분, 세 분 또 다음 주 금요일날 우리 좋은 사장님이 이렇게 이쁜 아이들, 협찬한 아이들을 또 뽑기부터 시작하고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1탄에는 저희가 화분하고 다육이 식재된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내일 아침 10시에는 명품 화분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1탄과 2탄 구경들 많이 하시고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들 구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아이는 스피아분에 식재되어 있는 한엽 홍사입니다. 사이즈가 13cm나 되고요. 자, 스피아분이 요 정도 사이즈면은요, 화분 사이즈가 10cm 짜리거든요. 그런데 가격을 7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7만원. 그리고 요 화분이 요 화분도 어디 거죠? 요거 스피 화분이에요. 이것도 스피 화분인데 세상에 이렇게 좋은 화분을, 자, 요렇게 좋은 화분을 세트에 가격을 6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 세트에 6만원. 자, 6만원이고요. 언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이 아이 미니바고요. 더스트 로즈인데요. 자, 세트의 가격을 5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도 와, 가격 저렴하다. 로제가 식재되어 있고요. 스피아분 사이즈가 큽니다. 스피아분이 15cm나 되는 스피아분인데요. 로제가 식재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격은 85,000원. 여러분 완전 이 아이는 횡재한 것 같습니다. 스피아분에 식재되어 있는 로제 가격은 85,000원이고요. 요거 보험 화분인데요. 자, 유레카 화분인데요. 자, 살루철화가 식재되어 있고요. 유레카 화분에 살루철화가 빨갛게 물이 들고, 살루철화만 해도 가격이 4만원짜리인데요. 요렇게 분포함해서 가격을 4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 한번 볼까요?
화이트 미니마입니다. 화이트 미니마에 화이트 미니가 너무 이쁘죠. 자, 여기 화이트 미니마에 식재된 화분, 공방 화분이고요. 가격은 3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요거는 엘리제 철화와 프리티 우먼인데요. 이 공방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이 아이, 자, 공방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를 세트에 5만원 드려볼게요. 자, 요거는 세트에 5만원. 그리고 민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 자, 실루앙스가 아니라 에게리아입니다. 사이즈가 16cm나 되는 에게리아 민공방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가격은 42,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에게리아 가격은 42,000원이고요. 요거 보세요. 철화가 풀려서 너무 이뻐진 군생이 되고 있죠. 이 아이는 레일체 철화인데요. 자, 요거 볼게요. 수다쟁이 화분, 수다쟁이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레일체 철화를, 자, 가격을 42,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요 아이 가격이 42,000원. 요거 한번 볼까요? 아, 요 화분이 하루비 공방분이네요. 자, 하루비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르제 묵은둥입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가 14cm 되는 아르제 하루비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 요 아이 가격을 40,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 오렌지 엘리엇인데요. 오렌지 엘리엇. 자, 공방 화분에 식재되고요. <coughs> 가격은 38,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요 아이 가격은 38,000원 드려볼게요. 요거 볼게요. 여기 화분이 되게 고급스럽다. 그리고 기가 막힌 온슬로우 철화입니다. 온슬로우 철화. 와우, 온슬로우 철화 엄청 비싸요. 그런데 이 화분이 뭐라고 써졌는데 또 영어야. 아, 미치겠네 여러분. 이 화분 되게 고급스러운데 무엇보다도 온슬로우 철화 보세요. 와, 이 귀한 아이, 비싼 아이가 식재되어 있는 화분도 너무 고급스럽죠. 가격이 그런데 40,000원에 들어가 볼게요. 온슬로우 철화 가격은 40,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거 볼까요? 쟁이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꽃 돛담배 철화이고요. 가격을 50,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꽃 돛담배 철화 대품 가격은 50,000원에 드려볼게요. 요거는 항우란 연꽃입니다. 서인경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항우란 연꽃이 자, 두수 좋습니다. 이런 아이 가격을 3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로우 철화 완전히 대박이에요. 이렇게 큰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데요. 화분 사이즈가 17cm나 되는 화분인데요. 로우철화 사이즈도 보면은 25cm나 돼요. 그런데 가격을 38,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로우철화와 자, 공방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를 38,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요 아이는 블랙사바스가 식재되어 있는데요. 이 공방 화분이 너무 멋스러워요. 이게 오늘은 화분 이름이 안 적혀 있어요. 이렇게 화분 이름이 좀 적히면 좋은데, 자, 요렇게 요런 화분인데요. 저는 화분을 잘 몰라서 어디 화분인지 아우 죄송합니다. 자, 여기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화분 너무 멋스러워요. 블랙사바스도 비싸죠. 가격은 60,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여기에 홍조분에 식재되어 있는 로라 자연군생 대품입니다. 가격은 48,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요 아이도 에스파 제가 그랬죠. 이 에스파가 이것만 해도 60,000원이 훨씬 넘는다고요. 자, 에스파의 수다쟁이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이 아이 가격을 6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에스파만 60,000원이 넘어요. 그런데 화분 포함해서 가격을 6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가볼게요. 스타마크 철화, 스타마크 철화만 60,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가 20cm나 되는 스타마크 철화를요. 여기 필공방분요. 필공방분에 식재되어 있고 가격을 120,000원. 이 필공방분 값도 안 되는 가격인 거 다들 아시죠? 그런데 가격을 세트에 120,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가격이 120,000원이고요. 자, 요거 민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 어큐핑크 대품인데요. 자, 요렇게 식재되어 있는 어큐핑크를 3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화분도 정말 깜찍한 아이를 좋아하시는 분들 이 아이는 강추하겠습니다. 요 화분, 세트 화분 가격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 아이는 론연이 세트를 30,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요 아이 가격은 세트에 30,000원 드려볼게요. 자, 여기는 읍내분, 여러분들 깜짝 놀랄 것입니다. 진짜 읍내분만 해도 이거는 큰 사이즈예요. 큰 사이즈. 이거는 40,000원짜리, 이거는 30,000원짜리인데요. 이 화분만 해도 70,000원이고 얼음공주와 사과꽃이 있는데요. 세트에 50,000원 드립니다. 자, 요 아이는 세트에 50,000원 드려볼게요. 자, 요거 볼게요.
피치스앤크림이 식재되어 있는 공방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이 아이 가격이 38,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피치스앤이 16cm 되고요. 16cm 되는 피치스앤크림을 가격 38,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요것도 여기도 자, 요렇게 드로잉이 식재되어 있고요. 가격은 38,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드로잉과 공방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이 아이 가격은 38,000원에 드려볼게요. 그리고 소쿠리본 묵은둥이에 소쿠리본에 식재되어 있는 묵은둥이 다육이들입니다. 이렇게 세트로 들어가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소쿠리본이 사이즈가 큽니다. 사이즈가 17cm나 되는 소쿠리본인데요. 자, 수염 묵은둥이가 식재되어 있는데요. 세상에 가격을 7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수염과 소쿠리본 가격은 7만원. 그리고 실크베일에 식재되어 있는 소쿠리본 이 아이도 가격을 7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들 눈여겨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각각 7만원씩이었습니다. 요거 보세요. 깜짝 놀랐어요. 무슨 군화가. 아이고, 저 한 대 치면은 맞겠어요. 아, 이런. 근데 군화 자체가 되게 이뻐요. 신발 사이즈는 15cm, 높이는 21cm짜리 이런 핑크 군화인데요. 자, 엔젤링 철화가 식재되어 있고요. 자, 분포함에서 가격을 8만원에 가보겠습니다. 이런 게 얼굴마담으로 갖고 있어도 재미도 있고 DP도 훌륭하고. 자, 엔젤링 철화 가격을 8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가볼까요? 요거 잠시만요. 자, 공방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추비립스 철화입니다. 추비립스 철화에 식재되어 있는 공방 화분 가격은 48,000원에 드려볼게요. 온슬로우 자연군생 대품인데요. 사이즈가 22cm나 되는 온슬로우인데요. 공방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이 아이 화분도 사이즈가 크죠. 아, 가격을 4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온슬로우와 화분 포함해서 가격을 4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화분. 요거는 셀레스타 철화입니다. 셀레스타 철화의 공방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이 아이를 가격 7만원에 가겠습니다. 셀라스테 철화와 공방 화분이 함께 가격이 7만원에 드려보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캔디 철화인데요. 자, 캔디 철화가 원래 물들면 빨갛게 물이 들죠. 자, 캔디 철화 사이즈 좋고요. 공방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이 아이 가격을 33,000원에 드려볼게요. 사이즈 좋습니다. 가격은 33,000원 드리고요. 요거는 그 귀한 샴록입니다. 샴록이 엄청 귀하고 빨갛습니다. 아, 묵둥입니다. 아주 사이즈도 좋은데요. 요 화분은 길 화분입니다. 길 공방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를 세상에 이 길 화분을 이 샴록도 4만원 하는데 요 아이를 가격 세트에 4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샴록과 길 화분을 가격 4만원에 정말 파격 할인가로 드려보겠습니다. 가격은 4만원이었고요. 자, 요거 공방화분 2종인데요. 공방화분 2종 비경젤리와 몰로차란데요. 세트에 5만원 드려볼게요. 세트의 가격은 5만원이었습니다. 요거 헤라와 로라. 자, 요렇게 세트에 저기 뭐지, 더엔더부, 아니 저기 뭐야, 아, 갑자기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돼요? 읍내부 말고 거기 뭐죠? 아, 갑자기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지? 요 아이들 휴식분. 자, 휴식분에 식재되어 있는 이 아이 가격이 세트로 42,000원에 드려볼게요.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12cm 되는 휴식분 가격은 42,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자, 핑크 엣지. 자, 핑크 엣지에 식재되어 있는 공방분. 자, 요렇게 가격은 23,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것도. 아, 꽃단분 이쁘네요. 자, 자라고사에 식재되어 있는 이 아이, 꽃단분에 식재되어 있는 이 아이 가격을 25,000원에 드려볼게요. 사이즈는 13cm입니다. 13cm 자라고사의 꽃단분 가격은 25,000원 드려볼게요. 자, 요거는 블루에트와 이게 블루에트와 샴록이라고 했는데 초연입니다. 초연. 자, 초연이고요. 요거. 자, 여기 토마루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이 아이 세트로 가격을 30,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초연과 블루에트 가격은 세트에 분포하면서 30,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요거 볼게요. 연지 바이올렛인데요. 화분이 되게 멋스러워요. 그쵸? 옛날 우리네 사는 집 모양을 갖고 있는 이 아이. 자, 가격을 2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거 백카시즈가 아니고요. 원종 카시즈 볼입니다. 아, 아주 이름이 매번 틀려요. 그쵸? 자, 백카시즈 아닙니다. 원종, 제가 카시즈 볼이라겠죠. 죄송합니다. 저도 틀렸네요. 아, 원종 카시즈 볼. 원종 카시즈 볼. 아, 갑자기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지? 저도 큰일 났습니다. 저도 이제는, 아, 15cm고요. 아, 이게 갑자기 이거 뭐지?
아, 이거 왜 이렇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내가 미치겠네. 자, 여러분 백가시즈 아니에요. 하여튼 요거 가격은 45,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요 아이는 아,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지? 여러분, 자, 45,000원에 드려볼게요. 아, 저도 이제는 나이가 들어가기는 하나 봅니다. 아주 머리가 이제는 하얀 지우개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왜 이렇게 잘 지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게는 사이즈는 16cm 되는 온종 레굴레시스. 이 사이즈만 해도 X에 뒤져보세요. 40,000원이에요. 그런데 요렇게 예은분에 식재되어 있는 온종 레굴레시스 너무 예쁘네요. 가격 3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가격은 35,000원. 그리고 이거는 신비향입니다. 신비향 대품이고요. 일단 화분 사이즈 보세요. 화분도 겁나 큽니다. 그런데 요 아이 세트의 가격을 37,000원에 드려볼게요. 신비향 화분 포함해서 가격을 37,000원 드릴게요. 자, 레온철화 건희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건희분 사이즈도 좋습니다. 사이즈가 12cm나 되고요. 레온차리도 조그만 아이도 2만원씩 하는데요. 사이즈가 20cm나 되는 묵은둥이 레온철화가 식재되어 있는 요 아이 요렇게 세트로 3만원에 가보겠습니다. 요 아이 가격은 3만원 되겠습니다. 희화분입니다. 희화분. 희화분 부케가 식재되어 있고요. 희화분 포함해서 가격을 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희화분이고요. 요렇게 희화분이고 폴덴시스, 와우, 아주 두수 좋고 색깔 이쁩니다. 이것도 우리 온종 레굴레시스로 아이고 했어요. 온종 폴덴시스. 자, 폴덴시스고요. 가격을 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가격은 2만원. 자, 요거는 레몬렌 라임철화 사이즈 좋고 묵은둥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가격을 요렇게 공방화분 포함해서 가격을 45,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그리고 요거 볼게요. 마가렛금과 아르제입니다. 자, 화분 포함해서 세트로 가격을 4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화분 포함해서 세트로 가격을 4만원, 아주 저렴하네요. 그리고 여기는 사과꽃이 어쩜 이렇게 풍성할까요? 그쵸? 두수도 많습니다. 그리고 루미너스 철화가 식재되어 있고요. 자, 여기 화분. 자, 화분 세트로 포함해서 요렇게 2종 세트의 가격을 7만원 드려보겠습니다. 2종 세트의 가격은 7만원 드려볼게요. 자, 요거 볼게요.
수련철화인데요. 자, 수련철화 사이즈가 17cm 되고요. 공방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이 수련철화를 분포하면서 35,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수련철화 가격은 35,000원. 자, 요거는 빌게이츠 묵은둥이고요. 화분 포함, 미소화분 포함해서 세트의 가격을 48,000원에 가보겠습니다. 자, 요거 완전히 너무 좋네요, 물건. 자, 홍포도 대품 묵은둥인데요. 이 홍포도 사이즈가 20cm입니다. 이 20cm나 되는 홍포도 분포하면서 가격을 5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홍포도 가격은 5만원 드릴게요. 그리고 핑크드림 묵은둥인데요. 여러분들 화분 보세요. 보험 화분에 공방 화분만 해도 8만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이 공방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핑크드림 둥근 수형을 갖고 있는 이 핑크드림 분포함에서 가격을 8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신철화 완전 대박입니다. 여신철화 요 아이가 원래는 8만원짜리예요. 그런데 화분, 자, 건의분 포함해서 세상에 55,000원에 드립니다. 대박, 대박 가격이죠. 여신철화 가격은 55,000원에 분포함해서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꽃향기 화분에 드레스가 이렇게 입는 모습으로 정말 베스트 중에서 베스트가 된 화분이죠. 자, 요거 하얀색 디테 여인. 자, 요 아이 마이바흐 금 포함해서 꽃향기분 포함해서 요렇게 가격은 7만원. 그 다음에 화이트로즈 묵은둥이에 자, 검정색 원피스를 입고 있는 디테 여인네 가격을 6만원에 드려볼게요. 요 아이는 세트의 가격이 13만원 되겠습니다. 어때요? 오늘 또 다양한 화분에 다양한 다육이들이 식재되어 있고요. 볼거리가 괜찮죠? 가득하죠? 자, 뭐 마땅히 여러분들 다육이는 아직보도 화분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고 생각할 수도 아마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가격이 진짜 무엇보다도 아주 아주 저렴하다는 걸 저보다는 여러분들이 더 잘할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조은다육 사장님이 정말 진땀 흘리면서 열심히 준비한 화분과 다육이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자, 지금부터 보시고 여러분들 많이 주문 좀 주셔가지고요. 우리 사장님께서 힘을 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좋은 다육에 들어와 주신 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누리다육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좋은 다육은 이타 내일 아침 10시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편한 밤 보내시고 주문들 많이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